바빠 중학연산 2단원 문자를 사용한 식을 공부하겠습니다. 문자의 사용. 문자식은요, 문자를 사용하여 어떤 수량 사이의 관계를 나타낸 식으로 문자식 또는 식이라고 부릅니다. 문자를 사용하여 식 세우기. 문자 사이의 규칙을 찾은 후에요, 문자를 사용하여 식을 세우면 됩니다. 문자식에 사용되는 공식. 여러분, 여기서 배우는 공식들은요, 문자식을 세우는데 아주 유용합니다. 물건의 가격은요, 물건 한 개의 가격 곱하기 물건의 개수로 구합니다. 1,000원짜리가 5개 있다면요, 5,000원이죠? 이렇게 구하면 됩니다. 수의 표현을 보겠습니다. 10의 자리 숫자가 A, 1의 자리 숫자가 B인 수는요, 10의 자리 숫자에 10을 곱한 10A에 B를 더하면 됩니다. 100의 자리 숫자가 A, 10의 자리 숫자가 B, 1의 자리 숫자가 C라면요, 100의 자리 숫자에 100을 곱해서 100A 더하기 10의 자리 숫자에 10을 곱해서 10B 더하기 C로 구하면 됩니다. 도형의 둘레의 길이와 넓이. 여러분, 여기서 나오는 공식들은요, 초등학교에서 다 배웠던 겁니다. 여기서 한번 복습해 보겠습니다. 직사각형의 둘레의 길이는요, 가로와 세로를 더해서 2배 해주면 됩니다. 정삼각형의 둘레의 길이는 변이 3개 있으므로 한 변의 길이 곱하기 3을 해주면 됩니다. 직사각형의 넓이는 가로의 길이 곱하기 세로의 길이죠. 삼각형의 넓이는 2분의 1 곱하고 밑변의 길이 곱하기 높이 하면 됩니다. 사다리꼴의 넓이는 2분의 1 곱한 다음에 윗변의 길이 더하기 아랫변의 길이 해주고요. 거기에 높이를 곱하면 됩니다. 여러분이 가장 어려워하는 것이 사다리꼴의 넓이 공식입니다. 거리, 속력, 시간. 여러분, 선생님과 같이 이렇게 동그라미를 하나 그려보세요. 그리고 반을 나누어서 거리 이렇게 위에 써주고요. 밑에 반을 나누어서 속력과 시간을 써줍니다. 만약에 거리를 구하고 싶다면 거리를 손으로 가려보세요. 그럼 속력과 시간이 남죠? 두 개를 곱하면 거리가 됩니다. 속력을 구하고 싶다면 속력을 가려보세요. 그럼 시간분의 거리가 남죠? 시간을 구하고 싶다면 시간을 가리면 속력분의 거리가 됩니다. 여러분, 이 표 하나로 이 공식을 모두 외울 수 있습니다. 소금물의 농도. 농도는요, 얼만큼 진한지 이것을 말해주는 겁니다. 만약에 소금물이 100g이 있고요. 여기에 들어있는 소금이 20g이라면 농도가 얼마일까요? 100분의 소금의 양 20 곱하고 100을 곱하면 됩니다. 이것을 곱했더니 20%의 농도가 나왔습니다. 소금의 양도 선생님이 구해볼게요. 만약에 30%의 소금물이 300g 있다고 해보겠습니다. 여기서 소금의 양을 구할 때는요, 100분의 농도 30, 그리고 소금물의 양을 곱해주면 됩니다. 그랬더니 90g이 나왔네요. 할인된 물건의 가격, 정가 A1인 물건의 X프로를 할인했을 때 판매 가격을 구해보겠습니다. 정가가 1,000원이라고 해보겠습니다. 이때 물건을 10% 할인한다고 하면요. 할인된 가격은 1,000원 곱하기 100분의 10 이렇게 해서 구하면 됩니다. 할인된 가격이 얼마냐면요. 100원이네요. 그런데 할인된 가격이 판매 가격이 아니잖아요. 판매 가격은 원래 1,000원에서 할인된 가격 100원을 뺀 900원이 판매 가격입니다. 바빠 꿀팁입니다. 마트에서 20% 할인한 물건의 가격을 바로 계산할 수 있을까요? 물론 정가에서 20% 할인한 금액을 빼서 구해도 됩니다. 하지만 20% 할인한다는 말은요, 80%를 받겠다는 뜻입니다. 1,000원짜리 물건이 있다고 해볼게요. 이때 할인된 물건의 가격은 1,000원 곱하기 100분의 80해서 800원으로 구해내면 됩니다. 출동 엑스맨과 오맨. 절대 아닌 내용을 여기에 적어 놓았습니다. 그리고 옳은 정답을 여기에 적어 놓았어요. 100의 자리 숫자가 A, 10의 자리 숫자가 B, 1의 자리 숫자가 C인 수를 ABC라고 하는 친구들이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ABC는요, A 곱하기 B 곱하기 C입니다. 따라서 절대로 ABC라고 쓰면 안 되겠습니다. 옳은 표현을 보겠습니다. 100의 자리 숫자가 2라면요, 2 곱하기 100인 거잖아요. 따라서 100의 자리 숫자가 A라면 A 곱하기 100이 되는 겁니다. 100의 자리 숫자가 A, 10의 자리 숫자가 B, 1의 자리 숫자가 C인 수는요, 100A 플러스 10B 플러스 C가 맞는 답입니다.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다음 단원에서 다시 만나요. 안녕.